야고보서 3장 1절에서부터 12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1절 말씀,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12절 말씀 다 같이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우리의 언어 생활에 믿음과 신앙이 나타납니다. 성경 말씀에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5절 말씀입니다. 이는 우리 마음에 진실한 믿음과 신앙을 쌓아둘 때 급해서 넘어져도 선한 신앙적인 말이 나오는다는 말이고, 그러나 평소에 마음속에 악한 것을 많이 쌓아두면 불신앙적인 신앙을 삶을 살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입에서 악한 말이 나오게 된다는 말입니다. 나아가서 우리 신앙인은 우리의 입으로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잠언 15장 4절 말씀에 보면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기억해야 되는 말씀입니다. 따뜻하고 위로하는 말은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생명나무와 같습니다. 그러나 거짓된 말은 사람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죽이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진정한 믿음을 가진 신앙인들은 그 혀에서 따뜻하고 위로하는 말, 살리는 말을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말이 거칠면 마음이 상하게 되고 아무리 좋은 메시지를 전해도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믿음의 소유자들은 말에 크게 조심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 선생은 본문 말씀 1절에서 4절에서 말을 조심하라고 합니다. 1절 말씀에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선생된 사람들이 왜 더 큰 심판을 받게 됩니까? 선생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는 책임을 맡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성실한 마음으로 모든 가르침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런데 잘 준비된 마음과 지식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가르쳐야 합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에 선생의 위치에 있다 보면 성실하게 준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불성실한 마음과 기도 없이 가르치다 보면 잘못 가르치는 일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말도 많이 하다 보면 심판을 받을 많은 말을 하게 된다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까? 선생 되려는 고상한 뜻을 가진 사람을 막는 말이 아니죠. 잘 가르치는 선생이야 늘 더 많이 필요합니다. 성실하게 준비되지 못하여 실수를 너무 많이 하는 선생이 되려면 차라리 안 되는 것이 낫다는 말이 아닙니까? 선생이라고 자처하는 사람들 중에 많은 경우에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남을 가르치는 말은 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대로 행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행함이 따르는 진정한 믿음을 가르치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는 말입니다. 또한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는 말에는 행함이 따르는 진정한 믿음을 가지고 가르치라는 말입니다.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는 말은 말만 많이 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행함으로써 가르치는 바를 보여줘야 한다는 말입니다. 선생같이 말만 많이 하다 보면 2절 말씀과 같이 실수를 많이 하게 됩니다. 말을 많이 하면 자신이 가르친 대로 다 지키기가 힘들지 않습니까? 다 지키지 못하지요. 그러므로 자연히 실수를 많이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가르치는 사람이 자기가 한 말을 자기가 다 지킬 수가 없지요. 이와 같이 많은 사람들이 실수가 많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가르치는 말을 잘 지킬 수가 있다면 온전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2절 하반절 말씀 읽겠습니다. 곧 온전한 사람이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는 말은 자신이 가르치는 대로 행하는데 자신의 몸을 굴레 씌워서라도 가르치는 대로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온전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진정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자신의 몸에 굴레를 씌워서라도 다른 사람을 가르친 대로 지킨다는 말입니다. 자신이 가르친 대로 지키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본문 말씀 3절에서는 온몸에 굴레 씌우는 한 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3절 말씀 읽겠습니다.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여기에서 말은 말하는 말이 아니라 달리는 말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은 말의 민첩하고도 대단한 힘을 이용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말의 야성적인 개성이 살아있는 동안 그 이용 가치가 적습니다. 그래서 말에다 굴레를 씌우지 않습니까? 말에다 굴레를 씌워서 그 큰 힘센 말을 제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도 시키고 경마도 하고 여러 가지로 이용하지 않습니까? 말에 굴레를 씌워서 대단히 유용하게 말을 사용하는 것 같이 우리 입도 굴레를 씌운다면 대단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이 자기 입에 스스로 굴레를 씌워서 말을 조심하는 사람이 행함이 따르는 진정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야고보서는 진정한 믿음을 가르치는 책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본문 말씀 4절에서 8절에서는 말을 하는 혀는 작지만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혀는 작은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이 사실을 증거하기 위해서 야고보 선생은 혀를 배에 달려있는 키와 불에다 비유하고 있습니다. 야고보 선생은 4절에서 배와 그 키에다 혀를 비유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바람에 밀려가는 배와 그 배의 키에다 혀를 비유하고 있습니다. 큰 배가 있습니다. 배가 크지만 바다에 광풍이 불면 배가 광풍에 밀려다닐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 얼마나 어려운 상황입니까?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노련한 사공은 배의 키를 잘 조정함으로써 바람을 이기고 그 배를 운전하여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끌고 갑니다. 이와 같이 혀를 잘 사용하면 아무리 어려운 환경에서도 벗어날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크고도 능력이 있는 일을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본문 말씀 5절에서 6절에서는 혀를 불에다 비유하고 있습니다. 5절, 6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혀가 작지만 교만한 말을 많이 하며 큰 것을 자랑할 때 온몸에 큰 악영향을 끼치게 된다는 말입니다. 작은 불이 온 산에 불이 번져서 많은 나무를 태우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혀가 곧 불이라는 말입니다. 불이 온 산을 불태우고 망가뜨리는 것처럼 혀는 온몸을 더럽히기도 하고 사람의 일생, 즉 삶의 수레바퀴를 불살아버려서 지옥불과 같이 파멸을 가져오기도 합니다. 혀를 잘 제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독일의 히틀러는 특유한 연설로 독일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히틀러는 청중들을 사로잡는 카리스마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량한 독일 사람들을 동원시켜서 세계 제2차 대전을 일으키고 유대인을 600만이나 학살했습니다. 독일을 파멸로 이끈 바로 장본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한편 18세기에 영국의 조지 윗필드 목사님은 그의 영향력 있는 설교를 통해서 영국을 복음주의 국가로 몰고 갔습니다. 18세기 영국은 타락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영국을 복음주의 국가로 몰고 가는데 큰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또한 그 당시에 미국까지 영향을 미쳐서 미국의 대각성 운동을 일으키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19세기 무디 선생은 어떻습니까? 무디 선생은 원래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구두 수선공이었습니다. 교육을 잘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설교는 단순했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 마음속에 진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무디 선생은 그의 혀로, 그의 설교로 미국의 영적 세계에 큰 영향을 미친 사람이 되었습니다. 본문 말씀 7절에서 8절에서는 사람의 혀를 세상적인 방법으로 길들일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재주가 많습니까? 고래도 길들이고 새도 길들이고 심지어는 곤충도 길들입니다. 그래서 유용하게 이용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혀는 길들이기 어렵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혀를 길들일 수 있는 사람이 없을 뿐만 아니라 사람의 혀의 독성이 얼마나 지독한지 사람을 죽이고도 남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남을 중상모략하기도 하고 참소하기도 하고 조소하기도 하고 아첨하기도 하고 이렇게 생각할 때 사람의 혀에 대해서 생각하면 비관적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혀를 제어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성령님께서 같이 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불로 혀를 지질 때 사람의 심령을 정결하게 합니다. 혀는 심령을 새롭게 하여 그 혀는 심령이 정결케 된 그 혀는 심령을 새롭게 하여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합니다. 이사야 6장 5절에서 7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사야 6장 5절 말씀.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신 왕을 배웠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그렇습니다. 이사야는 망하게 된 사람이었습니다. 부정한 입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부정한 말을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불로 지져졌을 때 내 죄가 사하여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성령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혀를 제어합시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한 믿음을 가지지 못할 때 우리의 혀가 어떻게 되는지를 9절에서 12절 말씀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9절 말씀에 보면 우리의 입으로 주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같은 힘으로, 같은 입으로 하나님을 형상대로 지은 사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섭섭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저주하는 일이나 다름없지요.
같은 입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기도 하고 저주하기도 하는 것이 마땅치 않다고 10절 말씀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11절 말씀과 같이 하나의 샘에서 단물이 나오기도 하고 쓴물이 나올 수도 없지 않습니까? 같은 이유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12절 말씀에서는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무화과 나무면 무화과 나무 열매를 맺어야죠. 감람나무라면 감람 열매를 맺어야 되겠지요. 포도나무라면 포도를 맺는 나무가 합당하지 않습니까? 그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을 가졌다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입은 사람들을 저주할 수 없지요. 살리는 말을 해야 되겠지요. 진정한 믿음을 가진 성도들이라면 하나님 아버지를 찬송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은 사람들이 실수하면 잘못을 범하더라도 저주하기보다는 격려되는 말을 해야 되겠습니다. 살리는 말을 해야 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저희들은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의 어느 생활에 믿음과 신앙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믿음으로 선한 것을 마음에 많이 쌓아두면 선한 말이 나오고 어렵고 위급한 경우에도 선한 말이 튀어나온다고 합니다. 악한 사람들은 마음속에 악한 생각이 있으므로 악한 말이 쉽게 나옵니다. 주님, 저희들을 보살펴 주시옵시고 믿음으로 선한 것을 많이 마음에 쌓아두게 하옵소서. 그래서 위급할 때라도 선한 말이 많이 나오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옵나이다. 우리의 말은 굉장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혀를 잘 다스려 사람들을 살리는 말을 많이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진실로 기뻐하시는 귀한 일들을 많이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